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최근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다가 어제 다시 한번 반등을 좀 시도하는 모습을 보여줬던 에이브코인 가져왔습니다. 자, 트럼프 관련 코인으로서 주목받고 있는 에이브코인의 향후 전망과 자, 이번 상승을 시작으로 어디까지 상승해줄지 제가 확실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고요. 여러분들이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airdrop 이벤트 무료 토큰과 영상 마지막에 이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말 좋은 정보까지 가져왔으니까요. 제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추가적인 수익과 정보까지 모두 가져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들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를 좀 가져왔습니다. 이 구독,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치킨 번호로 에이브 딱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100% 최소 100만 개 토큰 전송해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서 10분에게는 5천만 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정말로 참여만 하셔도 최소 100만 개씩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인데요. 혹시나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실제로 보내드린 내역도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참여만 하셔도 자, 이런 식으로 100% 확정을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니까요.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 끝자리 번호 4자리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이 에이브코인은 탈중앙화 금융 DeFi의 대표적인 프로젝트 중 하나인 에이브에서 사용되는 네이티브 토큰입니다. 이 에이브는 이더리움 네트워크 기반으로 설계된 탈중앙화 대출 및 예치 플랫폼으로 이 사용자들이 담보를 제공하고 암호화폐를 대출하거나 예치를 통해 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. 급등 호재를 전달해드리기 전에 간단하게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 에이브코인의 주요 특징 중 하나인 방금 말씀드린 이 대출 및 예치 기능이 있는데 이 사용자가 담보를 맡기고 다양한 암호화폐를 대출하거나 암호화폐를 예치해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이 플랫폼으로 이는 플래시 론이라는 혁신적인 기능을 통해 담보 없이 이 대출을 받고 같은 거래 내에서 상환하는 기능으로 주로 차익거래 및 DeFi 전략에 활용되고 있습니다. 이 대출 이자율은 은행과 같이 고정금리와 변동금리 중 선택할 수 있으며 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조정이 가능한데요. 자, 여기서 이 에이브 토큰이 가장 중요한 게 이 거버넌스 시스템을 도입해 에이브 토큰 보유자는 프로토콜의 업그레이드 및 수수료 구조 변경 등 주요 결정사항에 대해 투표권을 행사할 수가 있고 보유자 또는 staking한 사용자는 플랫폼 내에서 이 수수료 할인 등의 혜택까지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이 staking은 네트워크 보안 강화에 기여하며 이에 대한 보상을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 이 에이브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다면 이 부분도 좀 고려를 해보시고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. staking 및 수수료 할인 부분 궁금하신 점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빠르고 세세하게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에이브코인은 DeFi 시장의 성장과 함께 빠르게 성장을 하면서 이 주요 플랫폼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데 이 레이어 2 솔루션의 도입으로 사용자들은 더욱더 낮은 수수료와 빠른 거래 속도를 경험할 수 있게 도와주고 있고 에이브는 뭐 이더리움 외에도 폴리곤이나 아발란체 그리고 옵티미즘 등 다양한 체인에서 운영이 되어 multi-chain 생태계를 확장하게 되면서 더 많은 사용자를 확보하고 거래 수수료를 절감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최근 이 트럼프 일가가 주도하는 가상자산 프로젝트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이 트럼프 취임 전후로 이 에이브 코인을 추가 매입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에이브 코인 또한 트럼프 관련 코인으로 분류되어 트럼프 후광을 받아 다시 한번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, 자, 디파이 관련 가상자산에 투자하며 그 중에서 이 주요 플랫폼으로 자리를 잡은 에이브 코인이 더 크게 조명받으면서 앞으로 이 전고점을 뛰어넘어 410달러까지 도달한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최근 이 트럼프가 미국의 암호화폐 전략적 비축금에 대해 발표를 하게 되면서 이 비트코인을 전략 비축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하게 됐는데, 자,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뭐 이더리움이나 솔라나, XRP코인, 에이다코인까지 언급을 하며 친암호화폐 정책을 펼치고 있는데요. 자, 이와 같은 소식이 계속해서 나와주면서 트럼프 일가가 대규모로 추가 매수한 이 에이브코인 역시 트럼프의 후광을 받아 앞으로 더 크게 상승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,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브코인 여러분들이 이번 25년도에 가장 크게 주목해야 할 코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에이브에 대한 조금 더 빠른 소식과 현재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손해보지 않고 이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언제 매수해야 될지, 언제 매도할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, 자, 여기 차트를 보시면 제가 상승 신호와 하락 신호 이 두 가지를 좀 표시해 뒀습니다. 이게 AI 자동매매 프로그램과 전문가용 보조 지표인데요. 1분봉부터 30분봉, 1시간, 4시간 단위까지 설정이 가능하고 이 알람이 뜨고 난 다음 매매하시면 단타나 scalping 하시는 분들께는 필수적인 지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혼자서 끙끙 앓으면서 하셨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. 또 이렇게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인데 이 지표는 주식이나 선물, 외환, 채권, 옵션까지 다양하게 설정이 가능하고 이 코인 투자 외에도 다양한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건데, 자, 그러면 이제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할지 이 고민할 필요도 없고 그 최적의 타이밍을, 그 시간을 캐치할 수 있기 때문에 종목별로 다양하게 전략을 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저도 사용하는 이 AI 자동매매 프로그램과 전문가용 보조지표 받아보셔서 손해없는 투자하시길 원하신다면 똑같이 구독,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개인 번호로 에이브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airdrop 이벤트 무료 토큰과 함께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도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